아, 창피해. 어머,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laughs> 저래리신 아니야? 어머, 이거. 조용히 있지롱. 여기 라비앙로즈 비올레타 피에스타, 라비앙로즈 비올레타 피에스타 이렇게 다 적어져 있다요? 제가 다 쓴 거예요. 제 금고거든요. 제가 은행원이에요. 아니, 초능력자거든요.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딱 열면 딱 열어지거든요. 누가 내 돈 훔쳐갔어? 아! 냥냥냥냥. 오! 너무 섹시하다. 와, 저도 잘 찍었어요? 저도 이렇게 찍었어요? 어떡해. 나 채원 언니 너무 섹시하더라.
아, 진짜?
어.
너가 스타트를 막 이렇게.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어머. 어머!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머! 나 방금 전까지 완전 생키였는데 갑자기 자아 정체성 잃어가요. 네. 저만 내일 안 해요. 왜냐면 저는 오늘 딱 찍고 오늘 군무 찍고 내일 애들 하고 다 내일 모레 이제 군무 찍고요. 그러고서는 저 혼자 집에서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쉬면서 아, 맛있는 거 하나 시켜 먹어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좀 해야겠다. 아, 어머, 제 눈물 보이세요? 얼마나 행복한지? 아, 이거 하는데 저는 진짜 정체성 혼란. 아까 잠깐 제가 쌍둥이인가 잠깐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진짜. 이거 녹음할 때도 그랬는데 찍으려고 하니까 더 힘들어요. 어떡해. 그래도 다행히 랩을 먼저 찍고 나서 이거 찍어서 다행이지. 아, 이거 찍고 바로 랩 하려 했으면 진짜 정체성 잃을 뻔했어요. 첫 바다였잖아요. 그래서 첫 바다는 처음 해봐가지고 아, 첫 바다가 진짜 어려운 거구나. 약간 조금 아침에 조금 더운 상태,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감정을 하려고 하니까 진짜 어려운 거구나 라는 걸 너무 느꼈어요. 깜짝 놀라시겠다. 티저는 라라라 이렇게 했는데 딱 뮤비 딱 봤는데 아아아 그러면 진짜 놀라시겠다. 너무 놀라실 것 같아요. 저도 하면서 놀랐거든요.
방금 채연이랑 같이 재밌는 걸 찍었는데요.
네. 네. 어차피 손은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멋있네. 화이팅!
네, 그렇게 할게요.
벌써 라랄라 하는 거야? 빨리 하네. 지금 이중인격 자아 겪고 있겠다, 유이도. 왜 하다가 갑자기 라랄라. 볼까? 아, 여기서 나는 게 아닌가? 라랄라?
언니는 녹음이 끝났죠?
저는 끝났죠.
저는 이제 곧 녹음을 하러 갑니다.
엄청난 일을 겪게 될 거야.
아, 무슨 소리예요?
진짜로 나는 중간에 자아를 잃어가지고 진짜 너무 상반돼서 중간에 저 진짜 나 지금 이중인격 된 것 같아.
왜요? 왜요? 네.
<laughs> 중간에 내가 이랬어.
랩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물어보지 마!
랩 어떻게 했냐고요?
그러니까 막 하다가 갑자기 라랄라 이게 안 나오는 거야. 이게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그게 안 나오는 거야. 내가 너무 아니 갑자기 그래서 내가 그 웃기 직전 뭔지 알지?
아, 그 느낌이? 아.
라라 이 상태로 녹음을 한 거야.
라랄라.
라랄라 동화가 돼.
동화가 돼. 동화가 돼. 어떻게 했냐고. 네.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러는 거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저 일단 두 가지가 있어요.
저 혼자 할래요. 저 혼자 할래요.
두 가지가.
아, 하지 마세요.
최예나.
말 부탁합니다, 엄마.
아니 사실 이게 안무 연습 하기 전이라서 보통 우리가 안무 연습 하다가 이 곡은 언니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이러잖아요.
네.
근데 이거 노래 자체가 언니가 평소 좋아하는 노래잖아요. 그리고 그 자기가 좋아해요.
맞아요.
잘해요.
<laughs> 아니에요.
잘해요. 이런 거. 그리고 또 저는 근데 그거라고 생각해요.
뭐야?
저는 이열치열.
어머나.
이열치열.
어머나.
딱 괜찮잖아요.
딱 그거다. 딱 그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조금 덥잖아요.
네.
더울 때 나오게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여름곡을 물론 좋아하시는 팬분들도 있지만 이게 또 더운 거는 더운 걸로 맞서야 된다고.
<clears throat> 그쵸. 맞아. 그쵸.
이런 약간 좀 노래 이렇게 좀 이렇게 뜨겁고 강렬한.
이열치열, 그쵸. 여름이 뜨겁잖아요. 우리 더 뜨겁게 만들어버리잖아요.
우리 더 뜨겁게 해야 돼.
아예 태워버리자.
그래서 날씨가 더운지도 모르게. 아이즈원이 너무 더워서.
그쵸. 그쵸.
이렇게.
바로 이거잖아요.
언니는 뭐예요? 언니가 표현하자면?
저는 네, 춤을 <laughs> 딱 그냥 들었을 때, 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내적 댄스라고 하나요?
아, 네.
이게 딱 들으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바운스 바운스 리듬이 타지는 그런 멋진 리듬곡, 리드미컬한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리듬곡? 오! 어우, 장르까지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네요.
<clears throat> 그쵸. 진짜 뭔가 좀 따분하고 운전하면서 힘들다. 그냥 한번 딱 들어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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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게 나온다고요?
그냥 이렇게 저절로 춤이 나오는 곡이니까 어느 때 언제든지 그냥 그쵸, 춤이 필요할 때, 뭔가 처질 때 들으시면은 강추입니다.
아. 춤이 필요할 때. 강추.
냄새. Oh my god. Oh my god. 먹을 때 또 얘를 차려줘야 돼가지고 먹겠습니다. 조금 더 맛있다. 저 집에서 만든 거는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잘 만들었죠? 잘 만들었죠? 나코는 딱히 솔직히 <clears throat> 이렇게 애교를 막 부리진 않거든요. 아, 부릴 때도 있지만 근데 나코는 그냥 제 옆에서 숨 쉬고만 있어도 그냥 감사해. 배불러요.
아, 나 무서워.
너무 이뻐.
이브렸어.
여기 나밖에 없지롱. 저는 지금 밥을 먹고 있었었는데요. 뭘 먹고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맞춰보세요. 눈물도 있지롱. 맛있다. 진짜 잘할 거예요. 진짜 잘해서 유리언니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 렌즈 꼈어요. 봐주세요. 렌즈 어때? 열심히 잘하고 올게요. 바이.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5, 6, 7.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아, 머리 아파.
너무 좋은데? 그래.
넘겨주면 너 얼굴도 잘 보여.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와 같은
아, 기다렸다가 싹 가지고. 너무 예쁘다 이거.
우리 난리 났는데. 뭐야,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지금.
아니, 내가 예쁘다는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게 들켰어, 들켰어. 나
네.
김주현 전 천생연분이에요.
아니에요.
김주현 전 천생연분이에요.
네, 저희 세트 체인지하고 다음 녹화 9시 15분에 들어가겠습니다.
천생연분이에요. 저희는 때라드 천생연분이거든요.
감독님들 그 전까지 스탠바이 부탁드립니다. 9시 15분입니다.
이거는 인터넷에서도 검증된 사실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는데 얘가 자꾸 현실을 부정하려고 하네요.
힘드네요. 그럼 제가 천생할래요. 언니가 연분하세요.
아니?
둘, 셋. 잠시만요. 한 번만 다시 찍게요.
드디어 저희 컴백쇼 이제 촬영이 끝났는데요. 맞아요. 이렇게 또 위즈원이 저희에게 주신 편지들이 가득한 곳에서 촬영을 하니까 진짜 너무 행복하고 촬영하는 내내 진짜 가슴이 울컥거렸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이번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리고 환상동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또 여러 수록곡들과 또 아이즈원 전체가 작사에 참여한 위드원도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고생했다. 고생했다.